이천구 년 한국 야구 역사상 가장 많은 고교생들이 무려 일곱 명이나 미국으로 떠났다. 박찬호의 성공 이후 소위 박찬호 키드들이 쏟아져 나왔다. 외국 스카우터들이 한국 고등학교 야구장마다 몰려들었다. 한국 프로야구에 도전할 것인가, 아니면 미국으로 건너가 더 큰 무대에 도전할 것인가. 하재훈과 김동엽은 시카고 컵스 유니폼을 입고 마이너리그에서 몇 년간 분투했다. 하지만 끝내 메이저리그 무대를 밟지 못했다. 최지만은 고삼 재학 중이었지만 졸업을 기다리지 않았다. 시애틀 매리너스를 선택했다. 김재윤, 남태혁, 신진호, 김선기도 각자 다른 팀을 택했다. 아들을 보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집집마다 비슷한 고민이 있었다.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 이천구 년 더블유비씨 준우승. 한국 야구가 세계 수준이다. 온 나라가 야구에 열광하던 시절이었다. 공항에서 각자 다른 비행기에 올라타기 전 일곱 명의 소년들은 메이저리그에서 만나자고 약속했다. 하지만 그 약속을 지킨 건 단 한 명뿐이었다. 이천구 년 일곱 명의 소년들이 동시에 선택한 미국행은 무모했던 걸까? 용감했던 걸까?